해봐, 더 해봐.
아우이, 아빠가 못생겼어요!
김나은이 열심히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버스터미널 도착했습니다.
뭐 샀어, 봐봐. 내가 맛있는 거 혼자 먹으려 샀지. 자, 엄마 봐봐, 엄마. <laughs>
버스 입장.
그래? 그래.
어디 가요?
뭐라고?
휴게소에서 잠시 스트레칭을 합니다.
나오나, 우리 공항 왔다. 왔습니다.
출국 심사도 완료.
아니, 저는 감자튀김 찔끔 있네.
우와, 대한민국이다.
맞네. 대한 오지 않았어.
지하철을 타러 기분 좋은 우리 딸. 비행기를 타러 열심히 뛰어갑니다. 비행기 탑승 완료.
엄마 너 목소리 들려?
자기 귀를 막으면 소리가 안 들린다고 생각하네요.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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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내 목소리 들려?
라면 한 사발이 먹었습니다.
나오나 맛 어때?
맛있어. 아니.
베트남 도착했다.
드디어 베트남 도착.
아니, 컨디션 안 좋아.
아, 베트남 도착했습니다. 매우 덥네요.
첫째 날은 일단 버고호텔로 갑니다. 호텔 도착 후 바로 잠을 잤습니다.
똥글이파파?
나온이 포즈 봐봐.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야, 달걀 후라이랑 쌀국수 좀 갖다 줘.
알아.
아침은 조식과 함께
분짜 소스에 찍어 먹으면?
완전 먹방러네요. 아저씨 뭐 해요? 화장하세요?
나 뭐라고 했어?
아저씨. 화장하세요?
준비를 끝마치고 나트랑 시내를 구경하였습니다.
여기는 <laughs> 베트남 나트랑 시내입니다. 쭉 가세요.
콩커피에서 커피도 한잔.
나오자!
나온이 일로 와.
더운데 잘 뛰어노는 우리 딸.
어디 갔었어? 나. 나온아 일로 와봐. 아빠한테 와봐. 아니요. 딱, 솜도 와봐 일로. 하나, 하나, 딱, 딱.
엄마.
나트랑 스타일의 옷을 입고 포즈를 취해봅니다. 날씨가 더워 나온이에게 아이스크림 공급.
다른 데로 갈래.
어, 없지.
아빠!
어?
아빠, 나 이걸 보여줘봐.
김나온의 아이스크림 먹는 모습.
가까이, 가까이.
아이스크림을 먹어서 기분이 많이 좋아진 우리 딸.
송, 일로 와볼래? <laughs> 앉아봐.
버리고 와.
아니, 아니요.
아니야.
아, <laughs>
엄마는 딸이랑 사진을 찍고 싶지만
송, 드라이브를 탔습니다.
이게 내 모자야.
나온 니 모자 아빠 모자인데?
밥 먹으러 가는 길.
도도도도도 잠들었네. 3층.
나트랑에서 먹는 점심.
베트남 맥주.
나온이는 여전히 자는 중. 저 모닝 글로리 정말 맛있었습니다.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서 신난 표정 다 보이죠? 밥을 모두 먹고 롯데마트를 갑니다.
똥글이파파.
나온아, 여기 한국이야, 베트남이야?
5,000원이야.
<laughs> 여기 한국 마트랑 똑같은 롯데마트야. 이분은 베트남 여배우.
초코맛이 맛있다고 하더라. 우리 리조트에서 먹을 거 사는 거야.
좀 더 되게 이쁘게 나온다. 저기는 베트남 여배우입니다. 뭘로 받았어? 어? <laughs>
몇천 원이야?
그저 1,000원.
응. 이거 가까이 있어요. 가까이 있어요. 이거 있어요.
쇼핑 끝.
파파.
와, 여기는 케이블카입니다, 케이블카.
빈펄랜드를 가는 길.
아, 탔다.
아빠
<laughs> 아, 나온이 왜? 싫은데? 아, 나 여기 탔다. 오, 와, 나온아, 장난 아니다.
하나, 셋,
둘, 셋, 넷.
넷,
와, 진짜 시원하다. 바람이 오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야, 여기.
빈펄랜드로 간다.
으아!
빈펄랜드로 왔다.
야, 카메라 여기. 아, 보지 마, 절대 보지 마.
절대 보지 마세요.
절대, 절대 보지 마십시오.
절대 완전 무서워. 아, 이쪽으로 와, 무서워.
빈펄랜드에서 우리 가족은 가장 신이 났습니다. 너무 즐거운 케이블카.
어떡해, 나오라, 다 했어, 다 했어. 나오라, 다 했어, 다 했어.
이거!
어디, 어디, 어디?
이거 봐봐!
우리는 빈펄랜드로 왔어요.
이번에 왔어요.
동화성당으로 왔어요.
왔어요.
아, 저기.
Welcome to 빈펄랜드.
가자.
여기는 빈펄랜드에서 가장 핫한 홍학 view입니다.
아빠, 이 선풍기 맞춰볼까?
에이, 그러지 마.
아빠, 이거 이쁘지?
어? 어, 이쁘다, 또.
꼭 찍어봐.
어, 또 진짜 이쁘게 찍힌다.
야, 여기.
어?
나온이는 힘들어서 유모차 탑승.
놀래키면 너 공격할 수도 있어.
어?
봐봐, 왕구셔. 우와.
비켜주세요. 저 지나갈게요.
나오나, 이거 뭐야, 앞에.
저 이 정도.
아빠는 겁에 질려 있습니다.
원래 안 무섭지?
가버렸네.
확대 좀 해봐.
용기 내서 사진 한 장 찰칵. 빈펄랜드 동물원은 산책하기에 좋습니다. 토끼를 보고 있는 나은이. 호랑이도 있고요. 불곰, 백호도 있습니다.
여기는 호랑이.
무섭죠?
바로 뒤에 호랑이 있습니다.
멀리서 아빠를 기다리는 두 모녀. 마지막으로 사자도 보고 낙타도 보았답니다.
본다고? 뭐라고?
맞네. 낙타야, 안녕! <laughs>
아, 재미있잖아. 이게 뭐야, 재미있어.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엄마, 이게 뭐야? 배나대.
되나? 아.
아빠의 도전은 바로 나무 올라가기입니다. 저기에서 점프도 했는데 찍지를 못했네요. 빈펄랜드에서 내려와서 놀이터에서 잠시 놀았습니다.
난 화이팅! 나 화이팅!
무서운 다리를 무사히 건너는 우리 딸.
해봐. <laughs> 나와! 아. 아.
마지막 집으로 가는 길 이쁜 사진 한 장을 남겼습니다.
빈펄랜드의 밤도 역시나 아름다웠습니다. 귀여운 우리 딸의 달리기 실력 한번 보시죠.
우리가 1등이야.
아빠를 1등할 거야.
나 우리 쫓아가고 있다. 어떡해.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집으로 가는 길.
아빠 이거 좀 봐봐,
와우.
진짜 핀펄.
빈펄랜드를 빠져나와 다시 저녁을 먹으러 시내로 왔답니다. 밥을 먹고 마지막 마사지를 받으며 하루를 끝냈습니다.
그 마사지 어때? <laughs> 어머니는 잡니다.
똥글이파파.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4개 피고 소리 사라졌어.
그랬어. 토토망고입니다.
이거 제주도에도 있다.
안에 조금 노래가 토토방구야.
어.
토토방구.
토토방구?
토토방구.
토토방구?
이번엔 더 걸려서 토토방구.
어때요, 맛이?
최고야, 아빠. 엄마 이거 안 먹어? 아.
진짜 맛있겠다.
많이 따서 먹어도 돼. 내 아빠 차에.
나 맛있어?
엄마는 아빠 최고야.
<laughs> 엄마는 아빠 최고래요.
가자.
이리 오세요. 와이프랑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저희 뒤에서 일단 약국, 그리고 저희는 반판. 너 바로 앞에 있다고. 오, 좋아. 그래, 이쪽 올랐다, 너. 맛있어요? 맛있네요. 그냥 새우가 낫다.
반미로 맛있는 점심 식사를 끝내고 나트랑 시내 여행은 여기에서 끝마칩니다. 안녕.
똥글이파파.
알마리조트에 왔습니다.
체크인 하자, 체크인.
체크인 해야죠. 나오나, 알마리조트 왔다. 알마리조트 도착. 체크인 하겠습니다. 나나 버기 타자, 버기 타자. 나은이 어디 타?
아빠가 엄마 옆에 탄.
아니, 이건 너 짐 들으라고. <laughs> 우리는 여기에서 이렇게 탈 거야.
그냥
나온아 만약에 엄마 떨어지면 잡아줘야 돼.
아니.
넌 엄마 잡아줘야지. 난 아빠 떨어지면. 난 아빠 떨어진다. 아빠 잡아줘. <laughs> 엄마, 엄마, 엄마 딱 잡아.
여기서 대형 사고 터집니다.
모자, 모자, 모자. Excuse.
나 모자 맞았어.
맞았어, 쏘리, 쏘리. 또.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이거 물 깊다. 확 들어가지 마.
앞마당에 수영장도 있는 완벽한 숙소입니다.
와, 바다도 보이네. 나은아 조심. 안녕 이래. <laughs> 이거 멈춰있다, 멈춰있다.
도착하고 바로 수영하러 나갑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물놀이 시간.
알았어.
아빠는 사실 돌고래. 나온이를 등에 업고 수영해서 바다를 건넜습니다.
나나 코리아 생겼나봐. 섬! 안녕!
숙소 바로 앞에 있는 고급 레스토랑.
아니 이거 어린이 메뉴.
맛있어?
나온이가 가장 맛있게 먹은 음식이네요.
너 뭐하냐, 근데? 우리 셋이 다시 찍을까?
사진 찍기 너무 좋은 자리였습니다.
여기는 바로 바다 view. 자, 위하여!
똥글이파파.
여기한테 더
레스토랑에서 다양한 요리를 시켜 맛있게 먹었는데 한번 보시죠. 우리의 먹방 유튜버 솜솜.
<laughs> 아, 진짜 얄밉다. 좀 너는 한 입 먹어봐.
이거 먹어볼게요. <laughs> 소스 찍어서.
나의 작품 김나온 요리사. 오늘의 요리사 김나온.
아빠 진짜.
똥글이파파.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는 조식 모드로 가는 길입니다. 또다시 만난 미니언즈.
하야.
아, 이뻐, 이뻐.
미니언즈 따라왔어, 나온아. 미니언즈 따라왔어.
미니언즈의 안내를 받으며 입장.
미안.
나랑 미면제 너 따라간대, 어떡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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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엄마가 네가 좋아하는 초코잼 시켰어.
꽃뱀이 어디 있는데?
아직 안 왔어. 나오면 알려줘.
어? 망고. 망고구만. 되게 메론 같은 망고네. 메론 같아. 따봉, 따봉, 따봉.
어떤 거지? 이거 먹고 싶은 게 없어. 엄마, 초코빵에서 이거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좀 있으면 진짜 네가 원하는 빵이 나오니까 기다려봐.
할머니, 아저씨.
자, 오늘은 새로운 먹방. 나도 한번 먹어볼게. Good.
나 국수 먹고 엄마랑 놀러 가자.
어디 다닌데?
치즈 뚫러 갑니다.
자꾸 농담 때문에 머리카락이 얼굴에 자꾸.
알마 리조트는 나온이에게 진짜로 천국입니다.
난 요리사 같아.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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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
우와.
야, 나 잘한다.
솜사탕 만들기 체험도 해보는 나온이.
아니, 잘 만든다. 야, 나온아, 너 근데 잘 만든다.
딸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좋네요.
와. 와.
솜사탕 완성! 지금부터는 엄마와 딸이 함께하는 미술 시간입니다. 색칠 공부를 둘이서 정말 열심히 집중해서 하고 있습니다.
하얀색 더 주라고 해, 아빠.
뭐?
나 하얀색 더 줘.
뒤로 좀 참아주세요.
하와.
크롬이에요. 얘네 크롬인 거 알지?
나가 푸염이라고 했는데.
마지막으로 나온이 팔에 쿠로미를 그려줍니다.
아빠 종이 있어?
Good. 한번 보. 엄마 진짜 잘 그리긴 한다.
쿠로미 완성!
중요한 거야?
똥글이파파.
자, 키즈 카페는 끝내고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물놀이를 시작합니다.
너무 있다.
오!
옆집 친구와 친해진 나온이.
와! 알마리조트 어때?
언제 갈 거야, 거기 워터파크?
2시 30분에 가야 되는데 우리 나온이야 저 봐봐. 자, 확대해서 찍어봐. 전호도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온이 완전히 친구한테 빠져버렸어. 이렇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친구가 집에 간다면 우리도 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워터파크를 가는 길. 귀여운 엄마와 딸.
이건 동영상인데.
워터파크에 오니 더욱 신난 우리 딸. 미끄럼틀도 거꾸로 올라가 보네요.
미안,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왜? 아니, 딱 여기 지금 딱 적당한가 보다.
내 발 사이로 지나간 거야, 지금?
다행이다.
엄마도 신나게 미끄럼틀 한번 탔습니다.
나는 왜 별로 안 빠르? 나나 이리 와, 나나 놀랐네.
아빠 먼저 와볼게. 오, 나는 엄마 수영 잘해. 아, 대박. 오, 아빠도.
가족과 함께 바닷길을 돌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빨리 가. 그럼 빨리 따라가야지. 아, 들어갔다. 뭐야 이거.
사실 아빠가 가장 신이 났죠?
안녕하세요. 우리는 똥글이에요. 너 똥글이. 아빠는 똥글이파파. 똥글이만. 아빠 맞았어. 나나 못 피했어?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안 맞았어.
아, 두 번밖에 안 맞았어.
낮에 같이 놀았던 친구를 다시 만나 또 한 번 다시 물놀이를 하였습니다. 물놀이 끝내고 집 가는 길. 어느새 밤이 되었네요.
다 컸는데 왜 저기가 무서워서 그런 거야?
이야라.
아,
이쁘다.
알마 리조트는 야경도 이쁩니다.
안 갈 거야?
집에 가야지.
새벽 비행기를 타고 한국을 가야 돼서 2박 3일이 아닌 2박 2일을 하고 떠납니다. 즐거웠던 나트랑, 다음에 또 오고 싶네요. 그럼 안녕.
똥글이파파.